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2024년 새해 첫 번째 방송입니다. 아힘 19. 네, 첫 번째 코너는 아뢰옵니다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요, 디트뉴스 14의 유솔아 기자와 함께합니다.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고정을 꿰차셨습니다.
<laughs> 아, 고정 맞나요?
<laughs> 네, 고정 맞죠?
<laughs> 네.
디트에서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가지고 사실 좀 많이 심란하고 복잡하시죠?
네네. 지금 저희는 그 회사 내부 문제를 이제 어떻게 잘 해결할까. 그리고 최근에는 공대위 구성하는 방안 좀 논의하고 있고요. 뭐 그런 식으로 좀 <laughs> 네, 대내적으로 좀 힘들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그 문제는 우리 또 다시 다루도록 하고요. 오늘 네, 새해 첫 번째 방송 키워드 어떤 거 준비해 주셨나요?
네, 첫 번째 키워드 들었다 놨다 준비했습니다.
들었다 놨다, 이거 무슨 얘기예요?
대전형 양육 기본수당에 관한 내용 준비해왔는데요. 이 양육 기본수당 올해부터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어떤 건가 하면요. 대전시는 0세부터 2세까지 아이가 있는 가정에 월 30만 원 원래 지원을 했었는데요. 올해부터 이 금액이 15만 원으로 축소했습니다.
이게 사실 중앙정부에서 이 관련한 그 다른 예산이 반영됐다고 해서 대전시가 줄였던 거 아닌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이 대전시 왜 줄였냐 물어보니까 사회복지 재정 부담 그리고 정부 지원책인 부모 급여가 확대되면서 이거 줄였다고 밝혔는데요. 부모 급여 확대됐습니다. 그리고 또 첫 만남 이용권 이런 사업도 확대가 됐는데 그렇게 따져본다면은 0세 아동이나 1세 아동 같은 경우에는 타격 없습니다. 근데 타격을 이제 받는 문제가 되는 아동들은 2세 아동인데요.
만 2세.
네. 이 아동들의 경우에는 부모 급여 지급 대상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앞서서 한 30만 원, 앞서서 30만 원 받았다면은 지금은 15만 원 된 겁니다.
이게 부모급여나 이런 것들이 만 2세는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생각해보면은 대전시 입장에서는 이 사업 굉장히 좀 중요하다.
네, 네.
그리고 지난해 대전시가 얘기했던 그 올해 대전시정 10대 뉴스에서 대전이 젊은 인구가 늘면서 출산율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증가했다 뭐 이런 거 자랑하지 않았나요? 사람들 반발도 좀 많다고 들었는데.
네, 이 사업 2021 2년에 1월에 처음 시행했습니다. 그래서 불과 2년 만에 줄어든 건데요. 사실 민선 8기 들어서면서 이장우 시장 들어서면서 이 사업은 좀 축소될 거다. 그런 우려 당연히 돌기도 했었고요. 이장우 시장은 그때 당시에 그럴 일 없다 공언하기도 했습니다.
공언했는데 결국은 줄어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대전시 같은 경우에는 17개 시도 가운데 지난해 합계 출산율 유일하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 정책 때문에 증가했다 이렇게 대내적으로 또 홍보하기도 했었고요. 그렇게 홍보를 했는데 갑자기 줄어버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키워드 들었다 놨다가 아마 여기서 제가 차용을 해왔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대전시가 가장 자랑했던 그런 성과를 뒷받침하는 사업이었다라고 스스로 자랑했는데 결국은 그 사업을 축소했다는 이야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최근에 이제 대전시가 한의 프로젝트라고 발표하기도 했었죠.
네, 맞아요.
<laughs> 그 사업 살펴보면은 청춘 남녀 만남 행사, 결혼하면은 최대 500만 원, 아니면 청년주택 이런 사업들 내세웠는데 거기에 26년까지 1조 567원 투자한다고 밝혔었죠. 근데 청년들의 결혼은 <laughs> 해라, 장려하면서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때 또 지원하는 금액은 줄어들겠다, 줄이겠다. 이게 대전시가 인구 정책의 그 지향점을 어디로 두고 있는지 저는 좀 여기서 좀 의심스럽더라, <laughs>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 일관성이 참 좀 떨어진다 이런 지적도 받고 있고 또 맘카페에서 관련한 굉장히 많은 반발 그리고 국민권익위 민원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이제 맘카페 살펴보면은요, 대전시는 수혜자들에게 이 사업이 축소될 거다라는 이런 통지 있잖아요. 이거를 문자 메시지 하나를 띡 보낸 거예요.
문자만?
네, 좀 현실적으로 바라보면은 내가 정말 30만 원을 받고 있었는데 15만 원으로 그걸 갑자기 줄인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됐든 15만 원 충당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또 아이는 있고. 그래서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부모 입장에선 좀 당황스럽지 않았나 그런 것도 있었고요. 좀 커뮤니티 보면은 좀 담당 주무관들에게 좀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이 축소를 반대하는 민원 신청 방법 이런 거 공유되고 있더라고요.
이 줬다가 뺏으면 그거만큼 서운한 거 없잖아요.
아, 그니까요.
이런 반발 때문에 대전시가 좀 내놓은 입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입장 내놨나요?
대전시는 이런 거 반발 다 알고 있고 추경 같은 거 추경을 세워서라도 좀 어떻게 지원해보겠다 뭐라는 입장인데요. 그게 과연 얼마나 책임감 있는 발언인지는 참 모르겠습니다.
이런 논란을 예상하지 못했을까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리고 추경할 것 같았으면 있었던 거잖아요. 사실 없었던 거를 조금 편성한 게 아니니까 왜 이런 논란을 자초했는지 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어떤 건가요?
<laughs> 두 번째 키워드 지방의원 권한 어디까지 가져왔습니다.
지방의회 의원들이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권한이 많아요. 그렇죠? 네.
<laughs> 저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이제 그러니까 물론 일적으로도 많은 업무 담당하고 계시지만 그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 좀 권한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꼭 집어서 누구 얘기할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 이거를 <laughs> 성함을 말씀드려도 되겠죠?
아, 그럼요.
네.
뭐 안 될 거 어디 있어요.
네, 정명국 대전시 의원이 최근에
네. 녹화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법적으로 문제될 것 같으면 삐처리 해드릴게요. 마음껏 얘기하세요. 네, 정명국 의원, 네.
네. 네, 최근에 이해충돌 논란 관련해가지고 일련의 사건이 있었는데요.
<laughs>
그 사건 경위를 조금 살펴보자면 지난해 6월로 좀 돌아갑니다. 정명국 의원은 당시 대전시 교육청에 스마트 칠판 구매 현황, 컴퓨터 유지 보수 계약, 그리고 전산기기 관련 임대 현황 같은 자료, 4, 5년치를 요구합니다. 정명국 의원 이렇게 요구를 하자 전자기기 관련 업체들 반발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명국 의원은 동종업계 회사 대표 20년 지냈었고요.
그러니까 컴퓨터 관련 업계를 20여 년간 이제 운영을 해갖고 지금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 관련된 본인 사업과 관련된 정보를 대전시교육청에 요청을 했다, 요구를 했다, 이래서 문제가 된 거잖아요.
네, 그 정보 좀 개인적인 문제도 있고 계약 관련된 부분도 있어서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라고 국민권익위에 정명국 의원 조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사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된 거는 정명국 의원이 그 교육을 담당하는 교육위 소속이 아니라 행정자치위원회 소속이니까 좀 다른 소관 상임위의 자료를 요청했다, 뭐 이런 지적도 있는 거죠.
아, 맞아요. 네네. 정명국 의원 예결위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자기는 예결위 의원 자격으로 요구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왜 그럼 그런 자료를 요구했다고 하는 거예요?
일감 몰아주기나 부당수의계약 같은 제보가 본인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걸 좀 확인차 요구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사업에는 이용하지 않고 그런 제보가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료를 요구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네네. 정명국 의원 정당한 의정 활동이었다고 계속 주장을 했고요. 최근에 그 권익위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근데 조금 의아한 부분이 이 정명국 의원이 요구한 자료 계약정보 비밀은 맞다. 근데 이해 충돌은 아니다. 이런 <laughs> 결과를.
아, 그 요청한 자료가 비밀은 맞는데 그게 이해 충돌은 아니다.
네. 네.
왜 이해 충돌이 아닌 거예요? 비밀인데?
이 정보를 이용해서 실제로 이 정명국 의원이 이득을 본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아, 근데 사실 그런 그 비밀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유는 어떻게 다른 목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애초에 접근 자체를 차단하는 게 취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권익위 측에서는 이 위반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이 모든 것을 제한을 하면은 의원의 의정 활동이 어려워진다.
음. 어, 우리나라 법이 그렇게 관대했나? <laughs> 응?
<laughs> 네, 그래서 이 의원의 권한이 과연
그 당시에 이제 문제가 제기되니까 논란이 됐죠. 그래서 정명국 의원은 이제 그 아니다라고 이제 반발을 한 거였고, 근데 만약에 논란이 되지 않았다면은, 물론 뭐 저는 정명국 의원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뭐 사람들이 몰랐다면 이게 어떻게 자료가 활용됐을지도 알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제3자를 통해서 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고.
네네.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들을 애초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비밀 자료 같은 것들은 이해충돌 소지가 있으면은 아예 접근을 차단하는 게 법 취지일 것 같은데 너무 관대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권익위 이런 판단 나오니까 업계에 당연히 반발을 했고요.
음. 음.
그래서 정명국 의원이 처음에 기자회견 하겠다고, 시의회에서 기자회견 하겠다고 저희한테 공지를 했어요.
뭐 그리고 법적 대응도 한다고 막 그런 얘기 하지 않았어요?
네, 근데 이제 기자들이 그 정명국 의원한테 왜 그거를 의원 개인이 하냐라고 이제 요구를 하니까 정명국 의원 그럼 기자회견을 취소하겠다.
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해보겠다. 의회 차원에서 문제를 제기하겠다라고 하면서 시의원 몇 명 대동해서 또 기자회견 하셨더라고요. 네, 그 자리에서 정명국 의원은 이 정당한 의정 활동을 이 여론을 선동해서 왜곡하려는 업체 행태 매우 유감스럽다. 그리고 자기는 집행부를 견제 감시하는 의회 본연의 역할 계속해서 하겠다. 그리고 사익에 눈이 멀어 의회 기능 방해하는 행태 엄중하게 보겠다. 이런 식으로 좀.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의심받을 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제보가 들어왔으면은 교육위원회 동료 의원에게 넘기고 그 사람한테 봐달라고 그래. 이게 가장 깔끔한 거 아닌가?
그렇게 이제 <laughs> 믿을 만한 사람이 없었던가 보죠.
<laughs>
네.
아니 뭐 그 당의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 얼마나 많습니까?
<laughs> 네.
상임위원장도 국민의힘 소속인데 좀 저는 좀 납득이 안 갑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애초에 방지하려면은 사실은 지금 지방의원들 겸직이 허용되고 있잖아요.
네네. 네.
정명국 의원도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니까 더 이런 의심을 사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이 겸직 부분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지방의원들이 처음에는 이제 보수가 그렇게 적지 않다, 적었다 보니까 이들의 보수를 충족하기 위해서 좀 겸직을 열어뒀는데 최근에 그니까요.
지금 의정비 엄청 올랐잖아.
최근에 그리고 좀 이제 또 오를 시즌이기도 하죠. 지금 이제 심의해서 의정비 제가 알기로는 저보다 더 많이 받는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겸직을 하지 않는 자보다.
연식이 있으니까. <laughs> 그럼 출마하세요.
대해서는 조금, 네. <laughs>
<laughs>
겸직에 대해서는 조금 철저하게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사실 겸직하다 보면은 이 의회 의정 활동 본연보다 거기에 조금 더 치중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제가 몇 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저도 많이 들었어요. 네, 이런저런 사람들.
사무실에서보다 본인의 다른 회사 사무실에서 더 얼굴 보기 쉽다는 분들 몇 분 계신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원 겸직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해 충돌이라는 거는 나의 이해가 공적인 힘을 가지고 나의 이해가 걸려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방지하자라는 그게 법 취지니까 지방의 의원들의 겸직 부분 그리고 이 정명국 의원 이거는 뭐 다시 재심의 한다고 하는 권익에서 어떤 판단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이 부분은 좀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근데 세 번째 키워드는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네, 세 번째 키워드 11년차 베테랑 가져왔습니다.
베테랑, 네, 11년차 베테랑 누구 얘기하시는 겁니까?
맞춰보시겠어요?
11년 차라 이상민 국회의원은 <laughs> 아닌 것 같고 지금 20년 차니까 누구 얘기하는 거지?
<laughs> 네. 그의 11년차 베테랑 설동호 대전시 교육감 말씀드렸습니다.
아, 네, 삼선이고 지금 11년 차 임기에 들어가네요.
제가 이 주제를 가져온 이유는 설동호 교육감의 신년사 때문인데요. 그 신년사 올해 것도 이제 살펴봤더니 조금 미심쩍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좀
제가 주변에서 얘기 듣기로는 설동호 교육감 신년사가 매해 거의 비슷하다. 복붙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들었는데 맞아요?
그게 벌써 이제 여기까지 파다한 소문으로 퍼져 있나요?
<laughs> 예, 안테나 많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신년사 제가 좀 살펴봤더니 처음에 앞부분에는 올해 어떤 거 추진했고 그래서 성과가 어떠하고 그래서 우린 앞으로 이런 것들 추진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패턴은 일단 똑같고요. 지난해 이제 5가지 정책 어떤 정책 하겠다 뭐 추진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거 살펴보니까 거의 유사해요.
복붙.
네.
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그쵸.
베테랑 답네. 예.
<laughs>
사람들 솔직히 교육감 신년사 잘 안 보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그리고 좋은 얘기를 하면은 매해 반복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좀 비슷한 패턴이 있더라고요. 약간 어미를 바꿨어요.
어미를
어미를 예를 들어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창의 융합 교육을 강화하겠다라고 했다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걸 지속해서 추진하겠다.
창의 융합 교육을 지속해서 추진하겠다.
아니면 이제 혁신 교육을 내실 있게 추진하겠다를 이제 올해는 <laughs> 혁신 교육을 강화하겠다.
강화하겠다? <laughs> 아, 야, 창의적인데?
<laughs> 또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다.
<laughs>
교육 환경을 만들겠다.
우리말 <laughs> 사랑. 네, 설동호 교육감의 한글 사랑.
네.
네.
네. 그리고 한글사랑 또 있습니다.
<laughs>
교육행정 구현하겠다를 교육행정 펼치겠다.
와, 세종대왕의 뜻을 <laughs> 잘하는, 네.
근데 사실 말씀해 주셨듯이 설동호 교육감 신년사가 매년 똑같다는 문제는 매년 제기돼 왔던 문제고요. 그래도 한 21년도, 20년도, 22년도는 정말 100% 유사하게 정말 똑같았어요.
에이, 미리 녹화해놓고 VCR 돌리지 않는 걸 다행으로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바로 11년차 베테랑의 <laughs> 그 모습인가요?
<laughs> 그래요. 네. 11년차 베테랑의 네, 능수능란한, 그러면서 우리말을 사랑하는 모습을 좀 바뀌었고, 마지막 키워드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키워드 노 페미니즘입니다.
No 페미니즘.
네.
이거는 무슨 얘기인가요? 성별 갈등 얘기하는 거예요?
성별 갈등이라고 하긴 뭐하고요. 대전시의 디지털 성범죄 온라인 시민 감시단 예산이 전액 삭감된 내용과 관련된 건데요. 네, 예결위는 지난해 이 시민감시단 예산 1,485만 원 전액 삭감했습니다.
1,485만 원이요?
네네.
상당히 적은 액수인 것 같은데 그걸 삭감했다고요? 일단은 온라인 디지털 성범죄 시민감시단?
네. 네네.
예, 어떤 활동했던 감시단이에요?
네네. 영상물을 보고서 이게 성매매 광고인지 아동 청소년물인지 아니면 불법 촬영물인지 이런 것들을 감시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플랫폼에다가도 신고를 하고 방통위에다가도 신고를 하는 그런 사업인데요. 이 사업이 이제 3년 동안 대전시의 예산을 받아서 했던 그런 사업인데요. 21년도 예산 900만 원이었고요. 22년도 1,485만 원, 그리고 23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민참여 예산으로 그 시민 참여형 성범죄 예방 대응체계 구축 사업 내에 이제 포함된 사업으로 3,400만 원 들어갔었습니다.
그러니까 매해 증가 추세에 있었는데 이제 민선 8기 들어오면서 전액 삭감됐다는 얘기인 거예요?
네. 네네. 원래 올해, 그러니까 올해 예산 24년도 예산 1,485만 원 전액 삭감됐는데요. 네, 이제 예결위원이 그 심의하는 과정에서 이 예산을 왜 삭감했냐가 좀 이유가 나타납니다. 이중호 의원이 얘기를 하기를 이 디지털 성범죄 모니터링 마우스 딸깍 한번 클릭하면 되는 작업인데 결과물 적은 게 말이 되냐.
<laughs>
그리고 의미 없는 활동에 예산을 투입하는 게 이해할 수가 없다.
마이크 한번 마우스 한번 딸깍하면 된다고요?
마우스 한번 딸깍.
야, 그럼 방송도 마이크에 대고 말 한마디 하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네,
기자들도 뭐 키보드 딸깍하면 <laughs> 마우스 한번 딸깍.
딸깍.
이거 좀 심했다.
네.
어떻게 의원이 그런 얘기를 하지?
네, 그런 식으로 말했고, 그렇죠, 변호사 지금도 활동하고 계신 변호사.
이분 변호사 아니에요? 예, 그쵸. 변호사가 의뢰인이 만약에 그런 거 맡긴다고 하면 아니 마우스 한번 딸깍하는 일 가지고 그렇게 얘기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모니터링 그 성과 좀 살펴보니까요. 21년도에는 2,600건 정도 이제 적발했고요. 22년도에 1,300건. 그리고 올해 상반기 5개월 동안 운영했는데 3,200건 적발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를 마우스 딸깍 그리고 성과가 적다라고 표현을 하고 이들의 활동 비하했고요. 시민감시단을 총괄하는 그 담당 활동가를 어쨌든 뽑아야 하지 않습니까?
네.
이 상담소에서. 근데 이 상담소가 이 활동가를 뽑는 공지에다 이렇게 자격 요건을 달았습니다. 페미니즘 가치에 기반한 반성폭력 운동을 지향하는 사람 혹은 여성 운동 활동 경험이 있거나 관심이 있는 사람, 이렇게 자격 요건을 달았는데요. 이걸 또 문제 삼은 거예요. 이중호 의원께서 담당자 채용에 페미니즘적인 성향을 자격 요건으로 다냐. 그리고 이들이 시에서 투하하는 예산을 받아가는 사업이다. 하면서 이 페미니즘에 대해서 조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페미니즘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라는 거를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그러니까 요즘에 얘기하는 이 성 갈등 유발하는 그런 발언인 것 같은데, 와, 참 그러네요.
네.
근데 정치인이 사실 어떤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본인의 정치적 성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거를 비하하거나 아니면 갈등을 조장하는 거, 이건 좀 다른 문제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거기에다가 예산이 1,000 얼마라고 했는데 대전시 의회가 작년에 통과시킨 것 중에 왜 그 물놀이장, 그쵸? 갑천변에 물놀이장 만든다고 해갖고 158억 원인가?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그런 거는 하면서 이런 천몇백만 원짜리 없앤다는 거, 그리고 마우스 딸깍? 이런 거는 좀 해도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알겠습니다. 기자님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어떠셨어요? 첫 번째, 네, 첫 번째 우리 네 아뢰옵니다. 예, 시청자분께 이 대전시정실록 이런 소식들을 아뢰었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첫 번째 시간.
제가 아랜 소식들이 잘 이렇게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지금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laughs> 아, 이거 가야 돼요, 빨리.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편집 잘하겠습니다. 예.
다음부터 더 잘 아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그 다음 코너도 함께 좀 해주시고요. 네, 유솔아 기자의 아뢰옵니다였습니다.